국어탕과 함께할 가수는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룹이 떴어요.
그룹이야, 그룹.
갓 더 비트보다 한참 전에 이미 환상의 비트를 찍으신 분들입니다.
어?
블랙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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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다섯 전설.
어? 맞는데?
블랙비트.
우와.
블랙비트?
오. 우와.
블랙비트?
우와.
야, 이거는 너무 정면 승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왜, 왜, 왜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지금 에스엠 피가 흐르는 사람들이라면
진짜 진짜.
슈주가 나오기 전에 활동하신 예.
그렇죠, 그렇죠. 심재원, 황상훈 형들이 지금 뭐 아직까지도 에스엠에서 계속 공연 연출이라든가 같이 계속 작업을 하고 있고.
어, 역사를 얘기합니다. 예.
에너지가 다채로웠던 것 같아요. 동작이랑 컴백홈 <laughs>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진짜 알 수밖에 없는데.
저희 블랙비트 노래를 연습생 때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진짜 진짜.
네. 다 배웠었었고.
이렇게 많은 에스엠 식구들을 모아놓고 에스엠 출신의 가수를 선택했다.
블랙비트.
진짜 얕잡아 보는 거의 끝이지 이거는.
에스엠 교가를 낸 거야 정말.
노래가 중요합니다.
그래.
블랙비트와 대결을 펼친 노래는 이천이 년 삼월에 발매한 데뷔 앨범의 타이틀곡.
날, 날개다.
날개라고?
날개입니다.
날개. 아. 어때, 어때? 날개. 아. 어때, 어때? 날개. 아.
어때, 어때?
시작 전에 SUHO 씨 약간 경고입니다. 날개 했을 때 너무 퍼포먼스가 귀여웠어요. 날개, 날개. 너무 이거 붙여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 곡이 히트를 쳤던 곡이야?
그 아쉬운 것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사이에서는 이 매니아층이 탄탄했던.
어.
그리고 이 형들이 이제 만약에 리허설 하거나 하면은 그 춤추시는 분들이 다 와서 구경할 정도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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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도 가서 봤었어요.
예.
저도 가서 봤었으니까.
춤추시는 분이.
왜요?
디엠씨라고 댄스 매니아 클럽. 자, 블랙비트는 날개. 오늘 원샷은 누구게 으치야.
아. 아.
아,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약간 외계어구나.
아는 노래 아니면 못 맞춘다 이거.
그렇네. 다 들리는데 이게 아, 지금 식구들 없으면 이거 거의 못 맞추는.
네. 아는 노래 아니었으면.
뒤에 조금 더 내줘도 되는데.
오! 뭔가 약간 누르면서 랩을 했습니다.
아!
벌써요?
예!
지금이야.
넉살 받쓰마.
감사합니다. 한 군데 세상을.
다 못 들었어요?
어, 한 군데 앞에.
김동현 받쓰판 오픈.
네, 네, 미소와.
어?
이 순간 모든 미소에 세상 뭐 어쩌고 저쩌고 상상 속에서 그다음 못 들었다.
그렇다.
어, 새로운 스타일로 가네.
미소 앞에 하나 더 있어요. 미소 앞에.
미소 앞에 하나 더 있습니까?
내게 그 온도 그 미소도 세상이 움직이게 됐다.
세상의 모든 움직임이 여기에 있다.
아, 세상이 움직이게 됐다가 아니에요.
아, 야, 서로 지금 물고 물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픈.
하나도 못 들었는데 마지막에.
어?
세상의 모든 걸 멈추게 했다.
아, 아 진짜?
멈추게 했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맞는 건 저희가 판단합니다. 자, 한해 받쓰판 오픈.
나대지 말랬지?
원하는 순간에 다다 미소와 다다다 흥분과 다다 멈추게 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미소와
세상의
내게 그 온도 그 미소도
멈추게 했다.
자, 이제 한 분 한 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사님 먼저 갑니까?
예, 예.
아, 이사님 괜찮아요? SUHO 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오해들을 좀 풀어야 되는 상황이고. 오픈!
아, 이걸 하니까. 아, 빨간색으로 써서 좀 무서운데.
나나나나나 세상 그 순간 함께 나나 숨죽여 나나나 나나나 약간.
이게 수호의 실체구나.
아 근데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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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
지금 옆에는 뭐냐면 다른 분들 받쓰를 보면서 꿈틀꿈틀한 거예요.
욕망이구나, 욕망. 그게 욕망. 아이고.
자, 아마 뭐 그래도 다른 도움을 주시겠죠. 자, 온유의 받쓰판 오픈.
미소와 모든 음, 모든 움직임을 멈추게 했다.
첫 줄은
하네.
첫 줄.
자, 두 번째 줄만 썼습니다. 두 번째 줄만 썼습니다.
아우 뭐 걱정이 안 된다.
야, 이거
얼마나 든든해.
괜찮아요? 은혁, 은혁 먼저 갑니다.
어, 아이, 어.
나 이거 없어 이제.
아, 저쪽도 안 돼요.
끝 끝나요.
정답. 끝났어, 완전 끝났어.
아, 근데
여기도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아, 진짜 여기 난린데요.
여기 난리야.
가위바위보. 어, 어떻게 누구 먼저 해요?
두 명의 싸움이야?
승부다 승부.
키 먼저 해요, 뒤에요?
이런 상황일 때는 제 걸 먼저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왜요? 놀림거리 만들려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이거 정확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말은 안 했는데.
은혁 씨 기다려주세요.
네네네.
잠깐만 기다려. 자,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자, 키가 뭔가가 있습니다. 키가 있습니다.
예, 자, 준비됐나요?
네.
아, 오랜만에 오랜만이다.
자, 레디 됐어, 레디.
놀토의 KEY. 받쓰판 오픈.
자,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개인 방송이 개인 방송.
다른 거 맥락 없이 일단 온유 다이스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맞춤이 이거. 다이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온유. 예.
SUHO 그레이 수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좋다.
그리고 이분이 빠지면 안 되죠. 뭐 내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은혁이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온유 많이
뭐, 네, 뭐 내신 게 없어가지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자, 갈까요?
예!
가나요?
자, 내게 오던 날에
시작됐다.
너의 웃음과 웃음과
웃음과
미소와
웃음과 미소까지.
향기는 얼마나 좋았으면 세상의 모든 움직임을 멈추게 했다.
자, 요 봤습니다.
진짜로 몰입감이 장난 아닌데요? 와. 진짜로, 아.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유리한 게 왜냐하면 연습 때 저희가 이- 이걸 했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각자 파트를 맡았는데 제가 이 부분이었어. 제가 이 부분이었어.
하필, 하필.
키를 위한 노래였다.
동엽 선배님이 매번 말씀하시지만 이거를 스태프들이 사전 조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에스엠 지하실에서 오피셜 영상 하나 없이 그냥 우리끼리 연습하던 건데.
하필 거싸 속차에게.
그러니까 우리 제작진들 오은영 박사님 모셔가지고 심리 상담을 해야 돼요, 다 같이.
아, 진짜 불러 자, 근데 자, 근데
과거 때부터 현재까지.
준비돼 있어요. 네.
정확도는 제가 높아요.
아. 오케이, 은혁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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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신 있어 보이시는데?
뭐해?
오픈! 오픈!
갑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어, 쇼트트랙 같아, 쇼트트랙.
미친 사람 같아.
자, 시작합니다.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궁금해요?
지금, 아, 아, 지금 경기 중에서 경기 중 아니었어요? 와.
어, 경기 중인 줄.
오, 시크릿 박스가 있어.
졌어요.
이거 이제 이 퍼포먼스 도움에 우리 동현이 형님이 조금 도, 도움을 주셨어요.
아, 예.
요거 시크릿 박스 뽑는 거예요?
예, 예. 뭐야? 시크릿 박스에는 뭐가 들었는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크게 하는 거다, 크게.
오, 열려. 오.
예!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소름 돋았어.
저 오늘 갑니다. 이거 이렇게
지금
다르네.
아, 이게 달라. 이 일 년이라도 짬이 이렇게 무시할 수 없어.
선배는 달라.
야, 근데 이게 키랑 다른 게 이 너의 위치가 이제 키는 여기에 들어갔었고 저는 여기도 의자가 아닌가. 키는 여기에 의가 들어 하나 들어갔었고.
더 많이 썼구나 키가.
네.
좀 다르게 들은
이게 그 황상훈 형의 이제 파트거든요. 이때 막 웨이브 막 하면서 막 이거 하면서 막 했던 그 파트거든요.
네, 너무 지금 잘난 척한 것 같아요. 조금만 예, 예, 예.
두 명이 하는 건데 앉아서 두 명이 하는 건데.
예. 여기서 지금 다른 점이 조금은 미세하게 달라요. 원샷으로 나오겠죠.
그럼 원샷이 그냥 뭐 주인공이네요.
그럼요. 은혁 씨가 나오면 완전 이쪽이고.
그 하나 차이로 지금 원샷이 갈리는 거지 뭐.
그럴 수 있지.
원샷.
둘이냐 하나냐.
자, 갑니다. 원샷. 주세요. 누굽니까? 아! 아, 키가.
아, 키 완벽하네.
아, 정말 거의 뭐 홍보 요정입니다, 오늘. 키가 차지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은혁은 좀 박수를 쳐주고요. 키가 버티고 있습니다. 자, 키 지금 글자 수가 한 몇 글자 정도 돼요?
서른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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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하나. 오픈.
만약 틀리면.
아이고야. 아이고야.
곡 정보를 드립니다. 사랑에 빠지는 순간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앞부분 가사입니다. 없습니다. 뒷부분 가사입니다. 햇살의 내림도,
바람의 흐름도,
바람의 흐름도,
꽃들의 향기도, 꽃들의 향기도,
꽃들의 향기도,
아이고야.
아이고.
오로지 널 향해 있을 뿐.
오로지 널 향해 있었었어.
어, 어, 잠깐. 약간 그 윤종신 선배님 쪽으로 가신 거 같아요.
자, 아, 일 등의 받쓰를 오픈해드립니다. 보여주세요. 자, 요 받쓰입니다.
그냥 이대로 가자.
그래.
이거 이대로 가야지 뭐. 가야지 뭐.
아, 지금 키 거 저는 완벽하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의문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의자.
의자는 제 유행어니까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자.
이게 제 거니까 이천 원씩 내고 하시라고요.
기분이 안 좋네, 분명히. 기분이 안 좋아.
어떤 부분인가요?
전체적으로 가사에 의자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날 애로 적었고 저는 여기도 의자가 아닌가.
아, 진짜?
근데
그렇게 됐었으면 형이랑 저랑 네, 동시에
동률이 되는 거지. 한 글자를 뺐잖아.
그래, 맞아.
그렇죠.
아, 나는 이게 빠졌었으니까.
네, 그게 바로 숫자의 법칙이에요. 그 정확히 알고 얘기하는 예.
나도 올까 같이?
숫자의 법칙.
그럼 오 분만 나갔다 오겠습니다.
예, 아니야.
할 말 다 했어.
아니야. 자, 그렇다면은 아, 키의 의견에 뭐 크게 없으면 바로 키 씨를
네네네.
정답.
정답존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출격합니다. 자, 키 출격합니다.
너무 완벽하게 알고 있어서 할 말이 없어.
어떻게 기억하지?
진짜 대단해.
기억력 좋다.
진짜. 자, 이렇게 적어냈고 이번 주부터는 정확한 줄이 어긋나도 실패 처리가 됩니다.
또 까다롭게 또.
갑자기요?
그리네 또.
울려라 정말. 미안합니다.
왜 그래요?
갑니다. 불러 주세요.
내게 어떤 날에 너의 웃음과 미소와 향기는 세상의 모든 움직임을 멈추게 했다.
퍼펙트.
좋습니다. 자,
뭐가 좋아? 뭐가 그렇게 좋아요?
자 좋습니다.
습관이야, 습관.
뻥튀기 맞을 준비됐죠? 가까이 대세요.
도발, 도발, 도발.
야, 야, 다쳐.
결과 보여 주세요.
뻥튀기 맞으면.
자, 네 개, 네 개. 자, 결과.
오?
아이.
그래, 네 개지.
과연 그럴까요? 과연. 과연 그럴까요? 과연, 과연, 정답입니다. 과연 그랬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정면 도전하셨을까 이번에?
그러니까 우린 알지 뭐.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아,
이거 어떻게 맞춰요?